위례신사선 역 신설 문제가 총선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강남구가 얼마 전 서울시에 위례신사선의 역 신설을 요청했는데요. 이 송파병에 출마한 후보들은 한목소리로 반대 입장을 밝혔습니다. 앵커 보도입니다. 지난 이월 강남구가 위례신사선의 역 신설을 서울시에 공식 요청했습니다. 위례신도시에서 지하철 삼 호선 신사역으로 이어지는 노선 가운데 청담역 인근의 청담사거리역을, 일원동 삼성서울병원 인근에는 소금재역을 신설하자는 게 요구안의 골자입니다. 선거 국면을 맞아 강남 정치권에서 역 신설을 공약으로 내세우는 등 총선 이슈로도 부상하고 있습니다.
거는 맞죠. 주민분들이 자발적으로 이제 유치위원회가 구성이 돼서 네. 예, 요청이 있었고요. 그거에 따라서 이제 구에서도 검토를 하고 서울시에다가 요청을 하고요.
하지만 역 신설에 대한 송파 정치권의 반응은 냉담합니다. 지역 내에서도 다양한 역 신설 요구가 이어지고 있지만 주요 후보들은 사업 차질이 우려된다며 한목소리로 역 신설 반대 입장을 밝혔습니다.
어, 서울시에 어, 강남구의 요구를 반대한다는 의견을 명백하게 전달을 했고요.
또다시 추가 역을 논의하면서 이 계획이 차질을 빚고.
그래서 저는 당초 계획대로 원안대로 가도 지금 우리 이쪽 주민들의 눈높이를 맞출 수 없다. 그런.
역 신설을 두고 강남과 송파 정치권의 반응이 엇갈린 가운데 서울시는 종합적인 검토가 필요하다며 차질 없이 사업을 진행하겠다는 입장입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태윤형입니다.